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제 스물일곱 번째 전투인 합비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합비 전투는 아, 조조군이 이렇게 수-, 소규모의 병, 병사들로, 아, 장수들로 이렇게 추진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조홍 일단 추진시키고요. 그 다음에 하후돈 추진시키고, 서황, 어, 그 다음에 유협을 추진시키겠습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합비 전투가 시작됩니다. 어, 자, 아, 지금, 아, 적병들이 이렇게 일부가, 어, 왔죠? 아, 약, 그, 손권이 지금 양동작전을 펼치려고, 펼쳐서 합비를 공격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 일단 서문을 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문으로 집결시켜가지고, 아, 태사자군을 일단 유인을 시킵니다. 아, 이렇게 공격을 하죠. 아, 이렇게 지금 군기병하고, 아, 태사자를 비롯한 기병이, 어, 이렇게 혼란에 휩싸이게 됩니다. 아, 그래도, 그래도 타격을 많이 입혔어요, 지금. 어, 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태사자는 지금 그 화살을, 화살 공격을 전부 다 막는 거울갑옷이기 때문에, 아, 일단 아무리 화살을 퍼부어도 태사자는 다 막습니다. 예, 그래서, 아, 태사자한테는 화살을 공격하지 않을게요. 한 번 더! 아, 한 번 더가 안 되네요. 아, 조금 아깝습니다만, 아, 그래도 괜찮아요. 예. 아, 좋습니다. 아, 종, 이제 거의 레벨 조금 올라가려고 하죠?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일단 태사자를 먼저 집중 공격을 하겠습니다. 아, 혼란에서 회복됐네요. 아, 어, 조홍 맞았어요. 아, 아, 조금 아깝습니다만, 아, 그래도 좀 버틸만 합니다, 지금은. 어, 세네요. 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아, 너무 셉니다, 지금. 어, 조홍 은근히 세네요. 자, 이렇게, 어, 태사자를 집중 공격을 하고요. 자, 공격합니다. 아! 아, 이거 좀, 좀 안 되네요. 예. 아, 아. 어, 그래도 이전 공격력 셉니다. 예. 아, 근데 조홍이 지금 여기 갇혀 있어가지고, 아, 일단은 회복의 쌀을 줄게요. 어, 아, 좋아요. 어, 역시 하후돈 잘 막습니다. 어, 잘 막아요, 조홍. 아, 맞았어요. 아, 오! 아, 막았어요, 다행히. 아, 좋습니다. 아, 조홍. 아, 에너지가 좀 많이 다르네요. 어, 좋아요, 이전. 아, 좋습니다. 오, 네 명 다 맞았어요. 좋아요. 오, 두 명 죽었습니다. 아, 역시 좋습니다. 예. 아, 좋아요. 아, 역시 방천화극도 공격력이 꽤 좋습니다. 예.
아, 조홍이 지금 에너지가 많이 달아서, 아, 일단은 조홍한테 콩을 줘가면서 할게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 하후돈. 어, 좋아요. 오, 역시 잘 막아요. 좋아요. 예. 어, 좋아요. 예. 조홍. 어, 태사자 죽였습니다. 아, 태사자 죽였어요. 좋아요. 아, 이렇게 거울 갑옷을 손에 넣었고요. 태사자도 죽었습니다. 예. 아, 지금 손권한테 보고가 들어갔죠, 지금. 어, 아, 일단 손권이 지금 여기 서문으로 공격하려고 지금 정군 출진시킵니다. 이렇게. 아, 좋아요. 예. 아, 장료. 오. 아, 손권군 정군 출진했습니다. 예. 아, 막았어요. 아, 아, 조금 아깝습니다만. 아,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조홍이 생각보다 그게 에너지가 마, 그렇게 많이 안 달아서요. 음, 그래도 다음 턴에도 버틸만 합니다. 아, 좋아요. 어, 해적 죽였어요. 좋아요. 어, 적병도 죽었습니다. 예, 좋아요. 아, 조홍도 일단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아, 레벨을 조금 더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올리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서왕 좋아요. 오, 유엽 좋습니다. 아, 금화, 금화건포 레, 공격 레벨 올랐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좋아요. 하후돈. 아, 좋아요. 오, 좋아요. 아, 역시 좋습니다. 하후돈. 아, 이렇게 장료한테 물을 채우고요. 아, 이렇게 정, 그, 손권군도 추진합니다. 아, 손권, 일단 손권군이 그 아까 태사자를 유인했던 것처럼, 어, 손권군을 이렇게 유인을 시킬게요. 일단은.
아, 좋아요. 자, 손권도 출진합니다. 정군. 자, 이렇게 정군 출진하고요. 아, 자, 이렇게 턴 종료합니다. 오, 막았어요. 아, 역시 하후돈 좋습니다. 예. 아, 이제 슬슬 공격에 들어가겠습니다. 오, 다 맞았어요. 좋아요. 아, 막았어요, 손권. 아, 아, 조금 아깝습니다만. 아, 그래도 좀 괜찮아요. 어차피. 아, 좋아요, 하후돈. 어. 아, 막았어요. 아, 아, 조금 아깝습니다. 아, 아, 조금 아깝네요. 아, 역시 좋아요. 아, 막았어요. 아, 아, 조금 아깝습니다. 아, 지금 회복의 쌀이 지금 여섯 개밖에 없어서, 아, 조금은 아껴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 아, 손권 소복합니다. 좋아요. 어우, 막았어요. 어, 좋습니다. 아, 손권 좋아요. 아, 아, 장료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장료. 아, 이렇게 장료한테 물을 주고요. 예. 아, 역시 너무 셉니다, 유엽. 아, 역시 셉니다. 아, 유엽 셉니다, 진짜. 예. 좋아요. 아, 좋아요. 어, 역시 잘 막습니다, 하후돈. 예. 어, 좋아요. 조홍으로 레벨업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 일단 보병들은 아직 추진하지 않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오, 잘 막아요. 와, 역시 장료 좋습니다. 아, 장굉이 또 대보급을 썼네요. 아, 아, 맞았어요. 좋아요. 오, 좋아요. 성황. 아, 역시 좋습니다. 아, 막았어요. 아, 아, 조금 안 좋습니다만 어차피, 아, 근데 정보를 빨리 좀 죽여야 되는데, 아, 정보가 생각보다 방어가 조금 높네요. 아, 예. 아, 장굉을 어떻게든 지금 빨리 죽여야 되긴 하는데, 아, 조금 안 좋네요. 아우, 좋아요. 어우, 역시 잘 막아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맞았어요. 아, 물을 한 번 더 주고요. 이렇게. 아, 좋아요. 오, 두 번 공격. 와, 좋아요. 그렇지만 위력이 조금 안 좋, 그, 별로 안 좋았죠. 아, 그래도 잘했습니다. 어차피. 아우, 좋아요. 역시. 아, 지금 노숙이 소보급을, 노숙이 소보급을 하고 또 장굉이 대보급을 해주네요. 아, 아, 정보 역시 명이 아주 질깁니다. 아, 조금 질기긴 합니다만 장굉부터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아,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가 안 되네요. 아, 아, 그래도 장굉을 죽여가지고, 아, 일단 어차피 손자병법서를 손에 넣었어요. 아! 아, 군병 못 죽였네요. 아, 아, 조홍으로 죽였습니다. 어차피. 아, 좋아요. 아, 맞았어요, 장료. 아, 아, 일단 회복의 쌀을 좀 줄게요. 이렇게.
신부해놓은 물도 주겠습니다. 아, 적군 이제 지금 세 명밖에 안 남았죠? 오! 아, 하후돈 막아서 좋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아, 역시 역시 용린 갑옷이 마나가 그 엠피가 조금이라도 채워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맞아도 그 엠피밖에 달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아, 막았어요. 아, 아, 조금 아깝네요. 아, 또 막았어요. 아, 와, 역시 잘 막습니다, 정보. 아, 조금 아깝네요. 일단 하후돈을 죽이겠습니다. 아, 정보도 일단 죽였습니다. 아, 구리기마 갑옷을 손에 넣었고요. 아, 하후돈한테 친위대로 클래식 상승할 수 있도록 인수를 줬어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적군 이제 두 명밖에 안 남았죠? 어, 막았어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어, 좋아요. 예. 아, 조홍으로 죽였습니다. 좋아요. 우승 택하겠습니다. 오, 두 번 격. 와, 좋습니다. 아, 이로써 어, 합비 전투도 이렇게 조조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와, 역시. 아, 이상으로 합비 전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